아이고 잘하세요.
그지?
갈색으로 할까? 아니 갈색?
눈물이 나네요.
응, 갈색으로 하자. 해봐 해봐.
내 나이가 어때서
골라서 이거 해봐.
앞에서
여기 여기.
사랑의 나이가
사랑이 딱 좋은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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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지.
있나요?
색칠 해야지.
마음 하나
색칠 색칠.
음, 근데 이게 안 빠진다.
어. 왜 안 빠져?
안 빠져.
안 빠져도 돼.
안 빠지면 돌리면 돼.
아유 잘하시네.
돌리면 나와.
어, 해봐.
아, 조금 더.
아, 그렇게 칠하면 돼요.
아니 여기 생각해.
이렇게 하셔요. 칠해도 돼 그렇게. 응, 어르신 해봐 그래.
색칠해봐 어르신.
여기 놔두고 하도
아니고 여기 해고. 진짜.
이거 하셔도
애,
해봐
되는데 계속
애들
해봐 해봐.
여기 빨간색 하셔야 되는데 이쪽도 어. 어 잘하시네. 거기, 거기도 그치 그치 그치.
해봐.
이거 누구 발이요?
내 발.
아, 좀, 좀 쉬어.
너 세워봐. 나 그냥 내.
아니.
아니, 내가 쉬는 이거.